쪽파 까는데 한 시간씩 걸리는 사람들만 보세요. 쪽파 일 킬로그램을 십 분 안에 까볼게요. 뿌리를 모두 잘라주세요. 물에 담가서 뿌리 부분을 문질문질 해가면서 두 번 정도 물을 갈아주면서 흙을 털어주세요. 이렇게 바로 까면은 잘 안 벗겨져요. 그래서 한 시간 정도 불려놨다가 벗기겠습니다. 이렇게 한 시간이 돼가지고 벗기기 시작하는데요. 굉장히 쉽게 아주 간편하게 벗겨져요. 뿌리 부분을 뿌리 쪽으로 잡아 당기세요. 그러면은 지저분한 껍질이나 티끌들이 싹 다 벗겨져요. 너무 쉽죠? 근데 간혹 뿌리가 잘, 음, 잘리지 않아 가지고 안 되는 분들은, 음, 뿌리를 다 잘라줘야 돼요. 그것만 빼고 나면은, 음, 파 다듬는 게, 쪽파 다듬는 게 정말 너무나도 쉽거든요. 김치 담아가지고 드시고 싶어도 쪽파 다듬는 게 괴로워서, 어, 못 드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. 다듬어 놓은 쪽파 사시는 것보다 여기 뿌리까지 흙이 다 묻어있는, 어, 제품을 사시면은 원산지 확인하실 필요도 없잖아요. 이렇게 쪽파를 까는 것보다 이렇게 직접 한 십 분 정도만 투자하시면은 쉽게 쪽파를 깔 수 있습니다. 여기서 한 시간 십 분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한 시간 동안 담가둘 때는 다른 일 하세요. 맛있는 식사하셔도 되고요. 다른 준비하셔도 괜찮습니다. 저는 이거 담가 놓고 밥 먹었더니 다 불었더라고요. 이렇게 해서 십 분도 안 돼가지고 다 깠어요. 여러분, 쪽파 쉽게 까가지고 쪽파김치 맛있게 드세요.
제가 이 방법으로 깐 다음부터는 쪽파 김치도 너무 손쉽게 잘 만들 수 있습니다. 여러분도 한번 시도해 보세요.